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랑 모바휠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바휠의 대표이사 김민현입니다. 저희는 move a wheel, 바퀴를 움직여라 라는 뜻도 있지만 발음상 모바일, 자유롭게 움직이는 이라는 뜻도 있는 회사 이름입니다. 저희는 인공지능과 음파를 이용해서 노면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노면의 상태에 따라서 정보를 제공해 주거나 여러 가지 융설 장비를 자동으로 제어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되게 차량 관련된 걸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것 같은데 어떠한 방식으로 제공되나요?
네, 저희는 사실 겨울철마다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되어 나타나는 블랙아이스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저희는 현재 블랙아이스를 감지할 수 있는 기술을 특허로 확보를 하였고, 그리고 그 특허를 기반으로, 기술을 기반으로 시제품을 제작한 상태입니다. 국내 3천여 곳에 열선이랑 염수분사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곳들은 모두 다 사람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제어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의한 그런 휴먼 에러가 계속 발생하고 있고요. 저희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센서 모듈이 노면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거기에 노면의 상태에 따라서 자동으로 제어가 되도록 이렇게 시스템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도로 관리하시는 공무원분들이 노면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푸시 앱으로도 노면 상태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기계 같은 걸 부착하고 그걸 이제 핸드폰에 어플을 설치해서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방식인가요?
맞습니다. 저희의 센서 모듈을 상습 결빙 구간으로 분류된 도로 국내 약 3천여 곳에 설치를 한다면은 실시간으로 융설 장비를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노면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핸드폰으로 어플리케이션이나 웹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겨울에만 뭔가 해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다른 도로 상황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만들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노면의 실시간 미끌림 정도도 확인을 할 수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도로의 노화 정도, 그리고 온도, 습도, 기압 정보, 그리고 교통량 정보도 이 센서 모듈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운전할 때 비 오거나 눈 오거나 그럴 때 이제 미리 어플을 확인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미국에서는 1년에 600만 건 이상의 교통사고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약 20%인 120만 건이 도로의 미끌림으로 인해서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그 교통사고를 줄여서 사상자를 줄이는 것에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회사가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